예, 이번 영상은 예, 지금 제가 어, 리니지 M이라는 음, 이제 다이아를 어, 만 천오백이십 다이아가 모인 계정이 있습니다. 어, 약 만 다이아 정도가 모인 계정이고요. 지금 저희 혈은 이렇게 제 캐릭터들이 약 한 이십 개 정도가 이렇게 보이죠. 다 마을로 보내진 상태고요. 어, 자, 일 차적으로 거래를 어떻게 하냐. 거래 같은 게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소라는 게 있습니다. 어, 한국 주식시장에는 어, 거래소가 있고, 거래시장에서 어, 어느 정도 거래되는 그 주식을 사고팔고 하는 거래소가 있고요. 비트코인 시장에는 이제 업비트나 빗썸이나 여러 가지 비트코인 시장이 있고, 뭐 선물거래 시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한번 시세적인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많은 유저들이 아이템을 팔고 있고요. 뭐 시세는 어, 등급, 아이템 등급에 따라서 어, 뭐 영웅, 희귀, 뭐 전설, 뭐 이런 식으로 어, 등급, 등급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자, 그러면은 제가 만 다이아 정도를 모으기까지는 얼마만큼의 거래를 해왔냐. 자, 보게 되면은 제 거래 내역입니다. 만 육천육백 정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재료들을 모아서 이렇게 판매를 한 겁니다. 재료들을 만들어서 판매를 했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할로윈데이로 이용을, 할로윈데이 해가지고 고가부터 다 매도를 친, 어, 주문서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파템을 대량으로, 어, 판매를 해가지고, 어, 엄청난 수익 구조를 얻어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시세를 어떻게 움직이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시세를 어떠한 아이템이 있어요.
좀 저렴한 걸로 해볼게요. 자, 아이템이 저가에 나온 게 아이템이 보여지죠. 개당 단가는 뭐, 뭐, 이 점 오 다이아, 뭐, 백구십 다이아, 구 점 오공 다이아. 예. 하지만은 유통 물량을 많이 봐야 돼요. 유통 물량. 유통 물량. 판매 목록 유통 물량이 오십칠 개, 오십칠 개가 있으면은 이거를 시세를 다 오십칠 개라는 거를 다 움직이기에는, 어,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예? 오십칠 개. 오십칠 개지만은 개당 단가들이 백 개 단위이기 때문에 이 백 개 단위의 물량을 사주려면은 백 개당 이백사십오 다이아라는 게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다 사기 위해서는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비용이. 자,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주받은 무기마법 주문서 같은 경우는 지금 헐값에 나왔지만은 적정 시세 가격이 얼마냐? 음? 적정 시세 가격 같은 경우는 약 십 다이아, 십오 다이아에서 이십 다이아가 적정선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은 적정 가격선에서 자, 지금 얼마, 얼마죠? 지금 요거 다이아가 지금 구 점, 구 점 오 다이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구 점 오 다이아 되는 거를 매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 점 오 다이아에서 십 다이아 정도까지를 제가 지금 모은 다이아로 전량을 매수를 할 거예요. 이게 기간이 얼마나 걸리든 상관은 없습니다. 특정한 가격에서 어, 이 저, 무기마법 주문서를 특정 가격에서 다 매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경계선이 보이죠? 경계선. 자, 여기서 십 다이아에서 바로 이십 다이아가 되는 경계선이 있고요. 그러면은 십 다이아에서 이십 다이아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십 다이아에서 거래만 돼도 저는 더블의 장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약 두 배, 두 배가 되는 부분이죠. 십에서 이십이 됐으면은 더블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괄 구매로 구매를 하게 되죠. 그러면은 총 들어가는 재화 가치라는 게 있습니다. 돈이라는 게 들어가죠. 자, 총 구매, 총 구매 금액은 칠십구 다이아가 되는 건데, 칠십구 다이아가 돼서 만약에 제가 이십 다이아로 거래, 거래가 되게 되면은 약 두 배 장사가 되는 거죠. 어, 즉, 어, 칠십구 다이아가 만, 아니, 백오십사 다이아가 되는 거예요. 두 배 거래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판매 내역, 거래 내역, 이거를 전량 매수를 할 겁니다. 전량 매수를 했고요. 지금부터 거래가 되는 부분은 이십 다이아부터 거래가 돼요. 그러면은 어, 이거를 시세를 팔게 된 어, 어느 누군가가 있겠죠. 그러면은 야, 십 다이아의 모든 주문서들이 다 판매가 됐어. 예. 그리고서 여기서 이 가격선에서 요거를 주문을 한번 해주는 거예요. 이십 다이아에도 거래가 된다는 것 자체를 위해서 이십 다이아 때도 거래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시세가 어떻게 됐습니까? 구 점 오 다이아에서 이십 다이아가 됐어요. 약, 어, 백 퍼센트가 오른 부분인 겁니다. 시세 가격이 약 백 퍼센트가 올라갔다. 어, 이렇게 되는 부분도 있고요. 예. 이게 이제 어떠한, 즉, 재화가 있는 재화 가치로 인해서 물량을 사가지고 시세를 조정을 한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떠한 시세라는 게 있어요. 시세 가치가 너무 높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보게 되면은 개당 판매 금액 최저 거래 단가, 뭐 평균 단가라는 게 나옵니다. 즉 거래 자체에서는 평균 거래가 있고 최고가가 있고 최저 거래 단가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보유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어떠한 특정 물량이 있으면은 어, 이 가격을 한번 내려보겠다. 예, 얘네들이 이제 내가, 어, 시세를 맞추려고 하는데 얘네들이 시세가 안 내려가요. 그러면은 시세가 안, 안 내려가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이백 개를, 이백 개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백 개를 판매를 할 경우 지금 이십팔 다이아가 되는데, 어, 개당 판매 금액이 이 정도 금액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시세를 더 낮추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최저 거래 단가가 영 점 십사 원인데 영 점 십사 다이아인데 제가 물량이 많고 보유하고 있는 상품이 많으니까 헐값에 매도 주문을 넣어가지고 시세를 하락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즉 뭐냐, 어, 돈이 있으면은 시세를 올릴 수가 있지만은 어, 돈이 있다고 해서 시세를 내릴 수는 없습니다. 특정 물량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은 시세를 내릴 수가 있어요. 즉 어떠한 시장 참여자들이 어, 시세, 가격 이런 것들을 내리기 위해서는 그 가격을 내리기 위해서는 그 물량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그 물량이 많을수록 어, 시세를 하락하기에 좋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을 상승을 하는 부분과 가격을 하락을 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물량이 있어야 되고 자본력도 있어야 돼요. 시세를 움직이려면은 돈도 있어야 되고, 어, 이거를 판매하고 있는 가격보다 더 비싸게 상품을 매수를 해가지고 그 시세를 높게 올려주는 것 또한 어, 이 시세 조종자들 그리고 이제 자본가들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시세도 내릴 수가 있고, 아까 전처럼 주문서처럼 시세를 어, 올릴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어, 근데 이게 만약에 주식이나 어떠한 어, 비트코인이라고 했을, 가정했을 경우에는 어, 이렇게 시세를 조정을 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불법. 예? 이게 게임상의 시장에서는 얼마든지 어, 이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을 시세를 본인들 마음대로 어, 조정을 할 수가 있지만은 어, 증권 시장이나 어떠한 비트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시세를 개인이 움직였다, 어떠한 특정한 어, 사람들과 짜고서 시세를 움직였다 하게 되면은 그것 또한 이제 내가 사고 팔고 하는 건데도 그게 불법이라는 거죠. 예? 내가 돈이 있어서 주식을 사는데도 그게 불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가격으로 내가 어, 이 정도면 어, 나는 싸게 살 수가 있어서 그거를 마음대로 주식을 매입을 하고 그래 버리면은 그냥 주식을 사도 그 거래 형태가 어떻게 되는, 어떻게 되는 거냐에 따라서 불법이 되고 합법이 돼요. 근데 이 게임상으로서 제가 아이템 시세를 조정을 하는 부분에서는 어, 이거는 불법이 아니죠. 게임상의 어떠한 게임사가 어, 운영하는 운영 정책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증권사는 금융 정책이나 금융거래법이 있잖아요. 근데 게임에도 게임 거래법이 있나요? 예? 게임 내에서 그 게임사가 정한 규정을 잘 따르면 되는 거죠. 그 규정에 의해서 어, 어떠한 어, 시세나 이런 것들을 어, 이 게임사나 여러 가지의 문제가 되지 않을 만큼만 운영을 한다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아이템을 사고 팔고, 그리고 저가 아이템을 사서 시간이 지나서 고가에 판다. 어, 근데 그 아이템 시세나 변동이나 그리고 앞으로 이 아이템이 앞으로 더 가격이 오를 거라는 가치라는 거를 보고서 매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정 아이템을 대량으로 매수를, 어, 특정 아이템을 대량으로 매입을 했는데, 어, 계속적으로 그 아이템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또 엄청난, 어, 손실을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참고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조금 이제 아이템 시세와 관련된, 어, 다이아를 수급을 해서 그 다이아, 수급된 다이아로 인해서 또 다른, 어, 수익 창출을 거래시장, 거래시장을 이용을 해서, 어, 유저들한테 판 다이아를 또 어떠한 거래소로 이, 이용을 해가지고 거래소 이익으로 해서 또 다른, 다른 이익 창출을 또 낸다, 게임 내에서. 예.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초밥맨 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